요 그림을 보면서 갈게요. 이건 이제 뭐 2013년에 썼던 이제 책에 있는 그림인데, 저는 교육 문제를 이제 이 사회 경쟁 시스템하고 관련지어서 생각을 해요. 뭐냐면 지금 우리 사회가 어떤 경쟁의 구도냐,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저는 왼쪽이라고 봐요. 후지산은 저희 나라에 없지만 전형적인 후지산형이 저희예요. 국부도 늘어나고 서비스도 많아지고 그랬는데 저 경쟁 모드는 딱 하나의 성공의 루트만 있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단순하다는 거죠. 그러면 아까 학교가 좋아지고 모든 가정이 평등해져도 저 올라가는 골이 저렇게 좁으면 누구는 저걸 병목이라고 얘기도 하지만 여튼간에 저게 저런 좁은 극도의 경쟁 사회구조가 저렇게 돼 있으면 교육을 다 열심히 해도 결국 성공하는 애들은 한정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 꼭대기의 정상 부분을 바꿔줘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물론 교육 얘기를 하는데 저 산을 깎아가지고 저 오른쪽으로 만들려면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리겠어요. 그러면 또 이것도 또 굉장히 하나만한 얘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저렇게 될 수는 없지만 답은 적어도 저쪽으로 가는 답을 찾아야 한다. 그리고 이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는 채로 바둥바둥 거려봤자 굉장히 소모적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이건 뭐 그림 보시고 뭐 이거 워드 보시면 금세 아시겠지만 왼쪽은 단순한 성공 루트를 가지고 있는 사회예요. 전형적인 우리 사회가 그렇다고 저는 봐요. 히말라야 경쟁 사회는 뭐 예를 들 수 있다면 뭐 유럽의 몇몇 나라들. 저는 아까 일본의 지금 어려운 상황을 그려놓긴 했지만 아직 일본이 왼쪽에 일본에 있는 후지산처럼 돼 있지는 않아요. 사실은 경제가 어려워. 그 이유는 뭐 지금 뭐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요. 그런데 저 두 나라의 차이는 루트가 단순하다. 그 다음에 단순하다는 건 저 꼭대기에는 사실은 뭐 좋은 대학이나 좋은 기업만 있는 게 아니죠. 지역도 있잖아요. 수도권. 모든 게 집중돼 있잖아요. 고도로 집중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지역 불균형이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게 다 또 저출산하고도 연결이 되고. 그리고 제가 이걸 함부로 이렇게 재단할 수는 없는데 저희가 그간에는 대기업 중심으로 성장해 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도 갑론을박이 있지만 우리는 자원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대기업 중심으로 해서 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지금 우리가 선진국이 된 이면에는 또 그런 대기업의 역할도 있었겠죠. 그런데 앞으로의 미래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절대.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빠른 걸음으로 선진국이 된 건 너무너무 좋은데, 앞으로 이런 모양새로 선진국이라고 얘기하면서 사는 거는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좀 더 다양한 봉우리가, 저 봉우리라고 하는 건 성공 루트인 거죠. 다양한 성공 루트. 달리 얘기하면 충남이 됐든 어디가 됐든 더 좁은 지역이 됐든 골목골목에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이나 그 직군이 특정 지역에 몰려 있거나 특정 대학을 나온 사람이거나 이런 게 아니라 특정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또는 지역대학에 나오더라도, 지역대학을 나오더라도 굳이 모든 사람이 거기에 뼈를 묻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누구나 막 머리털 휘날리면서 수도권으로 가야 할 이유가 없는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 거 다 아시는 얘기죠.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기업도 마찬가지죠. 기업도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중소기업이 더 많은 사람들이 아마 거의 제가 정확히 수치는 기억 안 나는데 아마 90% 이상의 종업인들 아마 중소기업에 있을 거예요. 대기업보다는. 그런 것도 있고 삶의 터전이 그런 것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들에게 지역에 남으라고 하면 지역 골목골목에 내가 이분처럼 대하지 않은 분들이 많아야 된다고 봐요. 그래야 지역에서 살고 싶은 욕구도 더 강해지고 또 지역에 살고 싶고 살게 되고 인구 유출도 되지 않고 하는 게 아니겠는가. 그래서 히말라야 경쟁 사회. 경쟁이 없는 사회는 없죠. 심지어 사회주의 국가도 경쟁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경쟁이 없는 건 아니지만 저렇게 봉우리가 하나가 아니라 제가 히말라야 가보지는 않았지만 에베레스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거기 8,000m 이상 14자가 있어요. 14자만 있는 게 아니죠. 거봉들이 무수히 많잖아요. 에베레스트 올라가는 사람하고 안나푸르나 올라가는 사람하고 경쟁할 필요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한 곳을 안에서 승자 독식을 하니까 염두에 두고 양극화 문제를 얘기했으면 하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